코로나 때문에 외출도 못하고 집에서 유튜브를 하다가 달고나커피를 알게 되어 만들기로 하였다. 재료는 매우 간단하다. 각 재료들을 1대1대1로 넣어주었다. 한 숟가락씩 넣어주었다. 조금 모자른 것 같아서 좀 더 넣었다. 물도 넣었다. 쪼르륵! 대망의 400번 섞기! 물을 3스푼 정도 추가해줬다. 기쁨의 따봉을 날려준 뒤 우유를 깠다. 유통기한이 4일 정도 지났지만 그냥 먹었다. 어떻게 먹을까 하다가 그냥 섞었다. 근데 이게 잘 안 섞여서 당황했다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바보가 돼버린 것.